조금 요상하게 생겼죠? 어? 어? 이렇게 하면 바로 여기 손목에 느낌이 와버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져서 이제 슬슬 이제 요번 시즌을 그 납회라고 그러죠. 납회를 하고 골프 동호회 활동을 끝나는 거, 그 납회를 하고 내년을 위해서 또 슬슬 시동을 걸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전에 제가 그 이벤트를 하면서 이 루키루키라는 회사의 비거리 로프라는 요거를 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저도 좀 극찬을 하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 구입을 하시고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이 루키루키라는 회사가 좀 특이한 게 뭐 이상한 제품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휘어져 있는 요 연습 도구입니다. 이 연습 도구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잠깐 좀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요 밑에 링크가 있으니까 상세 설명에 링크가 있으니까 가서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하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다섯 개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 이거 좀 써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메일과 그 다음에 내가 쓰고 싶은 이유, 그거 두 가지 적어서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5분 선정해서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프리미엄 구독자분들에게는 그 두 개를 할당시키고, 일반 구독자분들에게는 3개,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에게는 빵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요, 요 다가오는 금요일까지 며칠 안 돼요. 화요일 날이니까, 오늘이 화요일이니까요. 화, 수, 목, 금. 아, 이것도 금도 긴가? 아무튼 금요일 6시까지, 저녁 6시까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때까지 댓글창을 열어놓고요. 내가 설명을 끝까지 들어보고, 아, 이거 좀 필요한데 하시는 분들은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꽤 비싸요. 6만 얼마인가 그래. 이 샤프트기 때문에 6만 얼마인가 그래. 꼭 해보고 싶으신 분, 이벤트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Go!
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루키루키 그 회사는 좀 특이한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이 제품들로 얘기하면 제가 단언컨대 얘기하지만 약간 초보자들은 사용하기 힘들어요. 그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이 비거리 로프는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좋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휘두르면 되니까. 근데 얘는 아무 생각 없이 휘두르는 클럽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조금 보면서 휘둘러야 되기 때문에 휘두른다기보다는 어떤 정지 자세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완전 초급자는 아니고요. 그래도 한 90대 중반, 최소 90대 중반부터 상급자까지 사용할 수 있는 클럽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앞에 부분에 여기 보시면 이 타겟 형태가 있고, 요 위에도 보면 제가 좀 이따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지만 요쪽과 요쪽이 색깔이 다르고요. 그립에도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어서 가장 특징적인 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잖아요. 이 휘어져 있는 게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그래서 뭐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첫 번째는 슬라이스하고 훅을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당연히 슬라이스하고 훅이 방지가 되니까 비거리가 당연히 느는 그 역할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임펙트 연습을 할 때 요 선, 퍼터에도 그런 기술이 있죠. 임펙트 연습을 할 때 이 뒤쪽에 있는 빨간 선이 보이지 않으면 내가 제대로 임팩트를 한 것이다. 그 다음에 요 앞쪽이 하얀색이 있으니까 이게 눈으로 보면 아, 하얀색이 이렇게 내가 궤도를 제대로 만들고 있구나 이런 점도 있고, 요게 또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더 내가 묵직한 걸로 교환할 수도 있는 그런 건데, 이 테이크백 할 때도 내가 어떻게 빠지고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내가 많이 넘어갔네 안 넘어갔네 이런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좀 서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배꼽이 나왔네. 자, 여러분들 보통 연습하실 때 말이죠, 이 내가 올바르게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볼이 뭐 예를 들어서 볼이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가 난다거나 아니면 볼을 치면서 이렇게 훅이 나거나 이런 것들이 되게 빈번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 슬라이스가 나고 훅이 나는 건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뭐 백스윙을 잘한다거나, 백스윙을 잘못한다거나, 뭐 테이크백을 뭐 이상하게 뺀다거나, 뭐 위에서 뭘 한다거나, 뭐 들어올 때 이렇게 클럽이 열린다거나 아니면 다친다거나, 뭐 피니쉬가 무슨 뭐 이렇게 치킨윙이 된다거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그 여러 가지 형태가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초보자들은 아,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레슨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요 연습 도구 같은 경우는 잠깐 자세한 사항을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보면은 조금 요상하게 생겼죠? 예, 옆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요 휘어져 있고, 이 앞에도 무슨 타겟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 부분에는 이렇게 그 점선으로 되어 있어서 앞과 뒤가 색깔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그 연습 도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라인이 돼 있어서 내가 뭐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눈으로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특이하게 생긴 도구입니다. 휘어져 있어요. 네. 신기하죠? 자, 보셨죠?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옆으로 서 있어도요, 이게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요걸로 연습할 때 좋은 건 뭐냐면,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휘두르고 비거리를 많이 내야지, 그러면 이제 그 다른 도구, 아까 얘기했던 뭐 비거리 로프나 이런 거를 쓰면 되는데, 사실은 요거는 좀 정적인 도구예요. 막 이렇게 휘두르는 도구가 아니라 약간 감을 잡아가는 도구라서, 실제로 우리가 보면 여기가 까만색이고 요 뒤는 빨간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내가 천천히 스윙을 해서 이렇게 임팩트를 재현할 수 있는 사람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보통 보면 초보자들은 임펙트 재현 어떻게 해요? 그러면 막 이러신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백스윙을 제대로 해서 임팩트를 이렇게 재현할 수 있는 분들이 사용하면 되게 좋은데, 요게 임팩트가 제대로 들어오게 되면 이 뒤쪽에 있는 빨간 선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휘두르다 보면 여기가 하얀색이 있어서 그냥 아, 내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도구예요. 그리고 테이크백을 할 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너무 이렇게 하면 이게 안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휘어지는 거, 테이크백을 확인할 수가 있고, 올라갔을 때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도구인데, 이 도구를 사용할 때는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어드레스를 확인을 하고 테이크백을 확인을 하고 이 스윙 궤도를 확인하고 해서 요 임팩트 이렇게 딱 하는 것도 좋지만, 요거는 뭐가 제일 좋냐면 요게 좀 감이 좋으신 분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아, 난 감이 너무 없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요런 연습만 하면 좋지만, 여기가 이렇게 휘어져 있기 때문에 뭐가 되냐면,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들었을 때 말이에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휘어지죠. 그래서 실제로 스윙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요 타이밍을 이용하는 건데, 이 아이언 헤드나 드라이버 헤드 같은 경우는 여기가 너무 작으니까 그 감을 익히기가 어려운데, 요놈 같은 경우는 옆에가 휘어져 있어서 이게 일반 아이언보다 훨씬 더 이렇게 많이 옆으로 이렇게 휘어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러진다는 거지. 그래서 제대로 잡고 있지 않으면 뭔가 요 손목에서의 어떠한 텐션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바르게 하면 아무런 저항감이 없이, 올바르게 하면 아무런 저항감이 없이 이렇게 되는데, 잘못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치킨잉을 만다 치면 이게 감이 요렇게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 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돈다거나, 이게 손목으로 감이 되게 좀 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정적인 연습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떠한 왼팔이 꺾여진다거나 아니면 손목 장난이 되게 심하시거나, 제가 볼 땐 손목 장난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는 자기도 모르게 손목 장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요렇게 했을 때 요 부분에서 이 손목의 어떠한 텐션이 어떤 느낌이 굉장히 많이 와요. 볼을 칠 때 이렇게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당긴다거나 하는 거는 이 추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약간 좀 더 무거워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요런 제품입니다. 요런 걸로 해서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 바로 여기 손목에 느낌이 와버려. 이렇게 하면 아, 나 손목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오게 되고요. 훅이 나는 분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당겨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밀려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요 앞쪽이 약간 좀 무게감이 있어서 요게 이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런 연습도 되고요. 백스윙, 다운스윙 제대로 왔어, 임펙트 제대로 왔어, 휘둘렀어. 이런 식으로 약간 급작스럽게 급격하게 아니면 뭐 이렇게 굉장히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하는 연습 도구가 아닌 좀 정적인 도구입니다. 정적인 도구. 요런 연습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요런 연습 좋아해? 요런 연습 좋아해? 테이크백 좋아해? 요런 거. 요런 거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좋은 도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느낌을 그냥 테이크백, 백스윙, 그대로 내려오고 임팩트가 되고, 아, 요런 느낌이구나, 요런 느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손목에 위화감이 별로 없네. 그때 이제 맨 처음에 위화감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손목에 위화감이 별로 없을 때 요 연습 도구를 딱 내려놓고 이제 아이언으로 치는 거죠. 아, 방금 했던 연습, 아, 백스윙 요렇게 했었고, 다운스윙, 임펙트, 손목에 위화감이 없네, 피니쉬 하고 나서 그냥 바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좀 그러네. 그럼 다시 또 한 번씩 해보고, 테이크백, 백스윙 내려올 때, 아, 임펙트, 그 다음에 손목의 위화감, 아, 손목의 위화감이 없네, 피니쉬. 그래서 이 좀 이렇게 정적인 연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꽤나 추천할 만한 그런 도구가 아닌가 싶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극초보자 분들은 뭐지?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좀 웬만큼 초보를 벗어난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요거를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게 슬라이스 훅을 교정시키는 요 동그랗게 돼 있어서 요쪽에 이렇게 오는 텐션을 좀 잡아주는, 뭔가 무게감을 느끼게 하는, 그러니까 앞뒤의 무게감이 아니라 회전할 때 이 옆으로의 그 좌우의 무게감을 느껴주는 녀석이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초보자가 아닌 분들은 요런 좀 정적인 연습을 좋아하면서 막 휘두르는 게 아니라 정적인 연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슬라이스나 훅 같은 거 좀 이렇게 많이 나시거나 내가 이 손목의 느낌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추천할 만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벤트 5개 이벤트 합니다. 내가 좀 사용해 보고 싶은데 이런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 5분 해가지고 제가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메일 꼭 쓰셔야 돼요. 11월 15일 오후 6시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일괄 정리해서 그 다음 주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구독자님들 중에 2분, 그 다음에 나머지 일반 구독자분들에게 3분 해가지고 선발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써보시고요. 이런 게 있구나. 굉장히 신기한 제품이 있구나. 요런 거. 얼마나 다음에는 또 되게 신기한 제품들이 나올지 굉장히 좀 궁금한데요. 골퍼들에게 도움을 줄 수만 있다면 뭐 연습해야죠. 네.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벤트 꼭 응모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